다음 그림에서 ABC하고 DBE가 닮음이란다. 그러면은 대응점과 대응면 맞춰서 그림 한번 그려볼게. 다시 ABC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그렇지. D, B, E가 있어야 되겠지. 자, A와 D가 같은 위치에서 있고 B와 B도 같은 위치에서 있고 C와 E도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되는 거야. 자, A, B의 길이를 보니까 8cm가 나와 있어. BD를 보니까 4cm라고 나와 있네. 자, DE를 보니까 3이라고 나와 있지? AC가 X라고 나와 있어. 닮은 비를 살펴보자. AB 대 DB. 자, 몇 대 몇이야? 8cm 대 4cm니까 몇 대 몇? 2 대 1이지? 그러면은 여기 마찬가지 AC 대 DE, X 대 3도 역시 몇 대 몇이 돼야 돼? 2 대 1이 돼야지. 내항은 내항, 외항은 외항의 곱길이 계산을 해보니까 X값 얼마 나오겠습니까?